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인생 고민 해결사 솔루션 백두작두장군입니다. 어, 벌써 이제 오월이 됐네요. 예, 화창한 날씨, 이제 봄의 기온이 완연하게 지나고 여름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. 해서 어, 저도 조금 더 시원하게 보이려고 어, 반팔 이렇게 남방을 입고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됐네요. 자, 올해는 이천십팔 년 여러 가지로 대외적으로 우리나라가 많이 운이 우길성친할 수 있는 그런 운이 다가왔고, 그래서 나라님, 어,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대외적으로 우리 국민들을 편안하게 안전하게 잘 보살피려고 남북 교류도 하게 되고, 어, 이렇게 여러 가지로 좋은 일이 많이 있을 수가 있고, 하지만 세상에 요즘 워낙 안 좋은 세상이다 보니까 안 좋은 일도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러 가지 주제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고자 이렇게 만나 뵙게 됐습니다. 어, 흔히들, 어, 이렇게 상담을 하시다 보면은 성주운이 들었네, 어떻네, 저떻네 이런 얘기를 들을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. 어, 성주운이라는 것은, 어, 쉽게 이야기해서, 어, 한문으로 쓰게 되면은 성곽성자 주인주자 운세운자입니다. 예. 그래서 성곽을 이룰 수 있는 운이 들었다고 하는데, 어, 성주운이 어떻게 들었나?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죠? 예, 제가 알려드릴게요. 어, 첫째는, 어, 스물일곱 살 초년성주가 있고, 서른일곱 살 이년성주가 있고, 어, 마흔일곱 살 와가성주. 어, 와가라는 것은 기와자 집가자 써서, 어, 기와집을 옛날에는 어, 이룬다는 그런 운이 들었다고 얘기하고, 어, 쉰일곱 살, 오십일곱 살 대가성주는 큰 대자 집가자를 써서 큰 집을 장만할 수 있다는 운이 들었다는 그런 표현을 썼던 거고, 예순하나 거의 우리가 육십갑자를 이야기하죠. 그래서, 어, 자축인묘로 시작됩니다. 어, 갑자생부터 시작해서 육십 년 뒤에 육십한 살이 예순하나가 되면은 도랄 환자 해가지고 갑, 다시 갑자가 됩니다. 그래서 한 살 갑자생과 육십한 살 갑자생과 똑같이 됩니다. 그래서 예순하나, 육십하나 환갑 성주가 들어오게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성주운이 들어오게 되는데, 어, 대부분 다 이렇게 운이 들어온지를 모르고 지나갑니다.
사람들이라는 것은 어, 때로는 내가 어, 능력이 좋아서 내가 재주가 좋아서 이렇게 잘 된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은 세상 이런 모든 것이 운칠기삼입니다. 운이 칠십 퍼센트고 나의 능력이 기운이 삼십 퍼센트입니다. 그래서 운을 잘 받아들이면 굉장히 지혜로운 사람들입니다. 예전부터 지혜로운 사람 운이 들어온 것을 알 수가 있고, 지혜롭지 못한 사람들은 그 운을 들어온지를 모르고 흘려버리게 됩니다. 그러면 내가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부분을 놓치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스물일곱 살 초년 성주운은 한참 내가 사회에 첫 발을 디디고 직장생활하고 앞으로 미래에 대해서 시작하는 단계입니다. 그래서 이십칠 세 성주운은 내가 어떤 일을 하는 것에 대해서 직장운이라든가 아니면 학업운이라든가 여러 가지 운에 대해서 좋은 운이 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삼십칠 세 성주운에 대해서는 삼십칠 세면은 거의 사회적으로 어느 정도 위치에 올라가 있는 단계입니다. 해서 성공할 수 있는 운이 들어왔고, 또 직장생활을 하시는 분들은 승진 운이 들어오게 되고, 또는 집을 장만하지 못하신 분들은 내가 새로운 집을 장만할 수 있는 그런 운이 들어오게 됩니다. 그리고 또한 재물운도 왕성하게 들어오게 됩니다. 그래서 이것은 성주운은 십 년마다 들어오게 됩니다. 이 운을 놓치게 되면 십 년을 또 기다려야 됩니다. 해서 삼십칠 세 성주운은 조금 전에 설명드린 바와 같이 그런 운이 들어오게 되고, 마흔일곱 살 사십칠 세 성주운은 이제 거의 다 안정된 운으로 접어들었다고 봅니다. 해서 중년운이 들어왔다고 볼 수 있죠. 마흔일곱 살 와가성주, 진정한 집을 마련해서 내가 가정적으로 안정을 이룰 수 있는 운이 들어오게 되고, 사업도 내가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는 운이 들어오게 되는 부분이 마흔일곱 살 성주 운이 들어오게 됩니다. 해서 이런 부분을 대부분 일반 사람들이 잘 모릅니다. 저희 무속인들한테 와서 상담해서 이런 얘기를 듣지 않고서는 모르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나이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바로 이 운을 받아들여서 십 년을 끌고 가야만이 내가 큰 부를 이룰 수 있게 됩니다. 큰 재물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. 그리고 쉰일곱 살 오십칠 세 대가성주운은 말 그대로 큰 대자 집가자 대가 성주 운이 들었다는 것은 모든 것이 안정이 되고 자식에 대해서 운이 올라가는 운이 됩니다. 큰 집을 이루게 되면은 이제는 자식이 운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게 될 겁니다. 물론 자식 운도 자식 운이지만 본인도 내가 사업을 하든 어떤 일을 하든 장사를 하든 모든 부분에서 더 크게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그런 운이 들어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 성주운은 굉장히 중요한 운입니다. 이 운을 놓치게 되면은 십 년을 내가 그, 그 좋은 운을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힘들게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순하나 환갑성주 운입니다. 예순하나 환갑성주 육십일 세 그 운은 노년이 얼마만큼 건강하게 자식들로 인해서 속 썩는 일이 없고, 그리고 두 부부간의 관계에 있어서도 평탄하게 이혼하지 않고 잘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운. 지금까지 금전이 재물을 부를 쌓았던 것이 허물어지지 않는 운이 그런 운이 들어오게 됩니다. 나이 들어서 노년 운이 안 좋게 되면 굉장히 힘들게 됩니다. 육십일 세 환갑성주운은 그래서 옛날에는 환갑성주는 무조건 운맞이를 하였습니다. 환갑장치도 하지만은 성주굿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예순하나 환갑성주 운 때는 내가 다시 인생을 다시 태어나는 그런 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 마지막 성주를 놓치게 되면은 노년이 힘들어지게 되고 그동안 쌓아왔던 자식과 재물과 부가 한꺼번에 쓸려 나갈 수 있는 운이 될 수 있습니다. 그 운을 받아들이지 않게 되면은 그 운을 잘 받아들여야만이 지금까지 재산과 자식을 모두 다 지킬 수 운이 될 수 있습니다. 해서 이런 성주운을 여러분들이 잘 생각하셔서 이 십 년을 놓치지 마시고 잘 받으시길 바랍니다. 해서 예전에는 성주운이 들면은 과부 딸내 빚을 하더라도 성주굿을 하였습니다. 해서 이 운을 여러분들이 잘 받아들여서 십 년 동안 큰 대박을 이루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의 인생 고민 해결사 백두 작두 장군입니다. 고맙습니다.